여러분 안녕하세요. 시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제주도 가을 어, 하늘입니다. 저 멀리 보는 곳이 한라산인데요. 저 건물 옆으로 돌아서면 또 바다가 보입니다. 자, 시월달 농사 모습 어떤지 제가 영상으로 보여드리겠습니다. 지금 현관 앞에 서 있는데요. 현관의 계단에 바로 하면은 이제 여기 로즈마리, 자, 이 향기가 괜찮더라고요. 저희 집사람도 이거 뭐 좋다 그래가지고 계속 유지하고 있는데요. 그리고 왼쪽에는 집에서 올라오는 계단이 있고요. 여기 보시면 이제 틀밭, 어, 돌틀밭 만들어서 있는데, 여기에 지금 브로콜리, 여름에는 노각 심었었고요. 노각 수확 끝나고 나서 이제 브로콜리 심었고, 그 다음에 이제 공간이 있는데 이렇게 양대파 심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띄엄띄엄, 어, 방풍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겨울추도 보이고 그렇습니다. 뭐 화초도 이제 심어져 있고요. 저는 이제 눈을 얘기합니다만은 작물을 여러 가지 같이 심는 연차 혼작재배지 않습니까? 어, 무경운만에 할 수 있는 농사. 연차 보통 그 혼작재배는 있습니다만은 저희들은 뭐 다년생서부터 아니면 이제 전년도 작물, 새로 심는 작물, 공간만 있으면 심을 수 있는, 그래서 무경운의 큰 장점이다. 어, 자연농 하게 되면, 무경농사 하게 되면 이제 수확량이 적다고 하는 그게 통설이었지 않습니까? 그런데, 어, 이렇게 하면서, 어, 두세 배는 더 심을 수 있고요. 수확량도 두 배 이상 올릴 수 있는 방법이기도 합니다. 대개 보면 수확이 적다는 사-, 분들은 이제 뭐, 뭐랄까요? 이런 기술적으로 접근을 못한다든가 안 해본 사람들의 얘기고요. 자, 여기는 창고 위에 틀밭입니다. 창고 위에 흙을 넣고 만든 건데요. 여기 이제 밑에가 창고거든요. 그래서 여기는 지금 브로콜리, 브로콜리가 지금 나방벌레가 많이 생겨가지고 좀 많이 뜯어먹긴 했습니다만은, 그 양대파, 그 다음에 요거는 달래입니다. 요게 항, 항아리 위에는 지금 로, 어, 아마린스 씨앗밖에서 거고, 여기는 이제 방아 씨앗밖에서 지금 하고 있습니다. 지금 항아리가 좀 저쪽하고 항아리가 좀 꽤 됩니다. 많이들 가져가고 뭐, 뭐, 어, 달라해서 드리고 했는데도 아직 있는데요. 이거 항아리가 지금 어떻게 별로 안 쓰더라고요. 자, 여기는 카라, 그 다음에 여기는, 어, 나무 틀밭들입니다. 여기 창고 틀밭에 보시면 여기는 달래 나왔고요. 그 다음에 양대파, 그 다음에 브로콜리, 그 다음에 여기 방, 저기 뭡니다. 방풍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곰치는 이제부터 이제 뭐 겨울, 내년 봄까지는 이제 휴면기 들어가죠. 여기 보시면 여기는 이제 틈이 있는데 브로콜리 심었고요. 그리고 또 양대, 양대파 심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풍, 겨울 내내 방풍하고 이게 독점하겠죠. 여기도 마찬가지 이제 곰치가 활동 안 하니까 이제 사이사이다가 이렇게 양대파 심었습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요. 어, 여기는 지금 땅이 저 뭐랄까요, 멀칭을 집에서 나온 이제 음식물 찌꺼기라든가 그런 것들 멀칭해 주니까요, 좀 땅이 좀 좋은 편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 토마토 수확 끝난 다음에 여기에 양대파하고 그 다음에 브로콜리 심었고요. 밭 전경 전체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쪽에가 아마 구월달 때는 완전히, 어, 야콘이 뒤덮어 있지 않습니까? 그리고 왼쪽에는 그대로 있고요. 이거는 이제 앞으로 큰 거는 수확하고 그렇지 않고 놔뒀다가 이제 몇 년 후에 뭐 필요할 때 수확할 예정인데요. 여기 야콘 수확하고 나서 이제 멀칭 했습니다. 보시면은 멀칭 됐죠? 그러니까 줄기하고 잎사귀만 해도 충분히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이제 브로콜리하고 이렇게 브로콜리, 이쪽에는 다 브로콜리입니다. 그 가장자리에 그 야콘이 있을 때 구월 달에 심은, 이제 앞으로는, 앞으로는 이 브로콜리가 이제 겨울 내내 이제 수확이 되겠죠. 지금 야콘 수확해 버리니까 보통적으로 이렇게, 어, 야콘이 저만큼 키 크지 않습니까? 거기에 이런 식으로 이제 심는다는 건 거의 불가능 안 하죠. 양분 뺏어간다. 저는 저희들 같은 경우는 틈새만 있으면 심는다는 거. 여기가 브로콜리 있는 자리가 원래 여름에 뭐냐면 이제 토종 옥수수 수확하고 나서 심었지 않습니까? 그 다음에 이쪽에는 이제 토마토 지금도 수확하고 있습니다. 지금 토마토는 아마 십이월 초순까지 따먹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체적으로 그렇더라고요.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 여기는 저기는 브로콜리 심었고 여기는 이제 보시면은 양배추입니다. 양배추가 브로, 어, 야콘 사이에 심었던데 뭐 지금 뭐 저 햇빛 가렸기 때문에요 크진 않습니다. 그러나 지금부터는 아마 양배추가 빨리 커가겠죠. 여기는 아직 수확 안 했고요. 여기는 이제 아마 이번 주 내로 수확 될 것 같습니다. 이쪽으로 쭉 가면요, 지금 야콘 이렇게 수확하고 있고, 그 다음에 내두 작업해 가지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자, 일로 가면요, 지금 제가 야콘 수확하고 있는데 좀 보여드리면요, 요 줄기는 해가지고 돼지 먹이고 요거는 이제 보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요. 자, 이쪽으로 가겠습니다. 여기는 여름에 수박 심었지 않습니까? 수박 심은, 수확하고 나서 이제 잔사들, 잡초들 멀칭하고 나서 이제 여기에 보시면 양배추 가장자리에 쫙 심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가운데는 하나씩 이제 약혼 모종 남, 모종하고 씨앗이 남아가지고 조금 하나씩 이제 뇌두죠. 심었었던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이제 구월 달에 씨앗을 파종했습니다. 뭘로? 직파. 후쿠오카 마사노부가 지향했던, 어, 무기온 상태에서 씨앗을 그대로, 어, 양배추는 모종을 심는 거죠. 그러니까 부분경운이 되는 거고요. 이렇게 보시면 이제 땅 파서 심는 거니까요. 아니면 씨앗을 파서 심는 걸 부분경운이지 않습니까? 이거는 완전한 무경운 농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오그름 농사, 어, 제가 이제 무경운 농사 첫 시도한 게 앞서도 얘기했습니다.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방송에 나가서 얘기할 정도니까 그 전에부터 시작했습니다. 제주 농촌지도소에서 이제 농민들의 그 신기술을 소개하는 방송이 있었거든요. 거기서 추천을 이제 방송국에서 연락을 했나 봅니다. 지도소에다가 이제 신기술을 하는 농민을 소개해달라 해서 저한테 연락 와서 제가 이제 그때에, 어, 그때가 이십 대 중반이었죠. 천구백팔십오 년도 그쯤 됩니다. 그때, 어, 완전한 무경운 이렇게 이제 씨앗을 직파하는 그 방법을 이제 실현하고 있었거든요. 그때는 이제 벼농사하고 여러 작물을 하고 있었는데요. 그 당시에 한 만 평 정도 가까이 이제 그때는 대규모였죠. 그때 하고 있을 때 이게, 어, 뭐랄까요, 성공하고 그 신기술로 그래서 어, 케이비에스 농민 시간에 나가서 소개했던, 어, 지금은 뭐 그게 엄청나게 그 노하우가 쌓이기 때문에 이렇게 보시면 어, 잘 파종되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분이 그런 얘기 하더라고요. 어, 양배추, 아, 양배추라든가 배추 결구되는 거나 아니면 뭐 당근이나, 어, 무 같은 건 이렇게 안 되지 않냐 하는 분이 있는데, 제가 이제 이미 제가 소개했죠. 제가 이제 그 유튜브에서 소개하겠습니다만은 제가 카페에다가 그 시-, 실증했습니다. 양, 배추도 되고요. 씨앗 직파해가지고 당, 당근이라든가 무 같은 거 다 됩니다. 안 해본 사람들 좀 터치가는 사람들 있지 않습니까? 뭐, 뭐가 안 되고 뭐가 안 되고 된다는 거. 여기도 약혼 수확했고요. 여기 보면 쭉 가면요, 약혼 많이 크죠? 자, 이쪽엔 도로변입니다. 제가 앞서 얘기했습니다. 약혼 좀 많이 심었지 않습니까? 심은 거는, 어, 원래 결구 잘 된 건 수확하고요. 그렇지 않으면 이제 뭐, 저, 놔뒀다가 이 년, 삼 년 후에 뭐 오 년 후에도 수확이 되니까요. 자, 보시면은 여기에 그냥 약혼만 있는 게 아니라 여기 구월 달에 또 양배추들 이렇게 심어져 있다는 거. 그 여기도 보시면은 양배추 심었지 않습니까? 그러면 이제부터 이제 여기 수확이 끝난 데는 야-, 양배추가 이제 독점하겠죠. 그리고 여기에다가요, 지금 양파 이제 심을 거고요. 양대파도 심을 거고요. 그러니까 그냥 내버리지 않죠. 그 다음에 이제 지금 달래도 올라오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가 여름에 참외밭에 짰습니까? 참외밭에 완전히 뭐 작물로 덮였습니다. 여기에, 어, 참외 수확하고 나서 그 다음에 양배추 심었죠. 가장자리에 쫙 해가지고 제가 이제 원래 심은 거 보는 양, 브로콜리하고 양배추하고 배추하고 심은 게 거의 이천 번 가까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여기에 그 겨울초 하고 그 다음에 토종배추, 아까 거기도 마찬가지입니다. 여기에 씨앗을 직파한 겁니다. 제가 이제 지금 이거 수확해서 먹고 있거든요. 뭐 김치도 담을 거, 뭐 집사람에 담는다면 수확할 거고요. 그리고 어, 일부는 또 가, 어, 닭들 먹이고 그 다음에 또 남는다 할 예정입니다. 자, 이쪽으로 가면은요, 여기가 야생지까지 뒀단다 아닙니까? 여기가 보시면 띠가 제주도 초가집 일대 지붕 이는 거, 그 새끼줄 같이 만들 때 쓰는 그 띠거든요. 요거 이 밭에는 작물이 안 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약혼을 심었습니다. 이거는 이제 수-, 원래는 수확 않고요. 어, 네, 몇 년 후에 수확할 겁니다. 아까 얘기했습니다. 여기 다 이게 토종 배추하고 그 다음에 겨울초들입니다. 수확해 먹는 거. 여기도 마찬가지 야생지로 뒀다가 이제 돼지 풀 같은 거 닭풀 공급했지 않습니까? 여기도 마찬가지 약혼, 어, 원래는 수확 않고요. 그냥 뒀다가 이제 필요할 때 수확할 예정입니다. 아마 이, 삼 년 후에, 오 년 후에 뭐, 어, 필요할 때 뭐 수확하면 되니까요. 자, 여기 보시면 요거는 방아씨앗, 요거는 토종 들깨, 요거는, 어, 불, 앞뒷면이 아주 그 뭐랄까요, 진녹색의 빨간색, 거기에 그 들깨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를 씨앗 받으려고 돌연변이 아닌가 싶기도 합니다. 그리고 요거는 이쪽으로 보여드렸어요. 요거는 제가 모종을 놨는데 되게 씨앗을 이제 파종하는데, 어, 제가 이제 작년도에 못 심었습니다. 잊어버리고요. 그 다음에 재작년에 수확을 안 했고요. <laughs> 그래가지고, 어, 이, 그, 제주도 보리콩이라는 겁니다. 이거는 대개 보면 이거 완두콩하고 비슷하거든요. 재배력이라든가. 근데 완두콩이 이제 파랗듯이 보통 파란색들 재배하는데 이거는 하얀색입니다. 독색이 그 뭐랄까요, 콩같이 작으면서도 하얀색. 그래서 이거를 토종인데 이걸 보-, 어, 뭐랄까 채종하기 위해서 이 년 동안 못한 거 한 십 년 전에 보관했던 걸 꺼내서 지금 파종했는데, 그래서 발화율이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원래는 약혼 수확한 자리에, 어, 심을 예정이고요. 여기 야생지, 자, 약혼 심어둔지 않습니까? 야생지는 이렇게 하면 좋다라는 말씀 드렸죠. 야생지에다가 뭐, 어, 뭐랄까, 농지를 만들 때 약혼 심었는데 이거는 수확 않고, 아까도 했습니다. 몇 년 후에 필요할 때 수확할 예정입니다.
자, 오늘 여기서 한번 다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이제 여기 이사 온 지가 십몇 년 되지 않습니까? 어, 반만 지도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보시면 이제 고랑 같은 건 만들어 놓은 거는 그때 만들어 놓고 한 번도 건들지 않고, 그러니까 여기에, 어, 이랑이 십, 십 년 넘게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무경운 농사의 큰 장점이죠. 그러면서 여기에 작물을 이제 두세 배씩 더 심-, 심을 수 있고 수확할 수 있는 연차 혼작 재배, 재배, 어, 적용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어, 여기에 잡, 잡초라든가 작물 잔사를 이제 여기 순환적인, 그래서 멀칭하는 방식으로 해서 농사 짓고 있습니다. 자, 저희들은 이제 비닐을 안 쓰고요. 제초제, 화학 제초제, 친환경 제초제 일체 안 쓰죠. 그 다음에 단지 뭐냐, 김매기하고 예초 이제 베는 거, 이 두 가지로 하고 있습니다. 병충해는 자연 발생 줄이면서 이제 하는 걸로, 저기서 농약 같은 거 일체 안 씁니다. 자, 오늘 시월달 농사 모습 보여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